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키데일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키네티비입니다. 요즘은 불륜이 무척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여러 매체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년의 고개를 넘어설 때쯤 우리는 흔히 인생의 정오를 지나 황혼으로 접어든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시기에 더욱 뜨겁게 타오르는 불꽃들이 곳곳에서 피어오르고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아이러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끈질기고도 처절한 생명력을 지녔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육십 세라는 나이테를 두르고 칠십 세 고개를 넘으며 심지어는 팔십 세라는 미지의 시간 속에 머무는 분들까지도 가슴 한구석에 누군가를 향한 붉은 마음을 품고 있다는 이야기들이 들려오곤 하는데요. 오키데일리티비를 찾아주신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토록 은밀하고도 적나라한, 그러나 어쩌면 너무나도 인간적인 그들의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도대체 왜 머리카락이 희끗해지고 얼굴에 세월의 주름이 깊게 패인 그 시점에 이르러서야 사람들은 다시금 금지된 사랑이라는 위험한 숲으로 발을 들여놓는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그 이유 중 하나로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했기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얼마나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았던가요? 집 앞 슈퍼마켓을 갈 때조차 옷매무새를 다듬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전전긍긍하며 스스로를 쫓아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순이 넘고 일흔이 되면 마치 꽉 끼던 구두를 벗어던지고 헐렁한 슬리퍼를 신은 듯한 해방감이 찾아옵니다. 남들이 나를 이상하게 쳐다본들 그게 무슨 대수인가. 내 인생은 나의 것이고 남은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해 써야 한다는 일종의 보상 심리가 발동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마음의 빗장이 풀리는 순간 억눌려 있던 욕망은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옵니다. 이제야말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라는 선언은 곧장 자신의 본능을 충족시켜줄 대상을 찾아 나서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회적 체면과 가족의 안위를 위해 꾹꾹 눌러 담았던 그 뜨거운 감정들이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절박하게, 더 늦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불태워보고 싶다는 갈망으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오키데일리TV 구독자 여러분도 혹시 길을 걷다 마주친 노신사의 눈빛에서 혹은 곱게 차려입은 노부인의 뒷모습에서 설명할 수 없는 묘한 설렘을 느껴보신 적은 없으신지요? 오늘 우리는 육십 대 이후의 사람들이 왜 불륜이라는 선택지를 집어드는지, 그들은 도대체 어디서 상대를 만나 그토록 은밀한 만남을 이어가는지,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조심스럽게, 그러나 아주 내밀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물론 황혼의 모든 분들이 궤도를 이탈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대다수의 분들은 여전히 가정을 지키며 평온한 노후를 보내고 계시지만 우리가 오늘 주목하는 것은 그 평온한 수면 아래에서 일렁이는 거친 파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재미로 듣되 그 속에 담긴 인간의 고독과 욕망을 엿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어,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키데일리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깊이 들여다봐야 할 지점은 바로 육체적 생명력의 확인에 관한 욕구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육신이 쇠락해 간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놀랍게도 정신적인 갈망, 특히 남녀 간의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그 원초적인 욕구는 젊은 시절과 비교해 그리 크게 줄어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육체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조바심이 그 욕망을 더욱 부채질하기도 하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 해가 다르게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기에 내 몸이 완전히 식어버리기 전에 내가 남자로서 혹은 여자로서 아직 살아있음을 확인받고 싶다라고 말입니다. 집안을 둘러보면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배우자는 더 이상 나에게 성적인 긴장감을 주지 못합니다. 그저 밥을 같이 먹고 티비를 같이 보는 전우나 동거인일 뿐 가슴을 뛰게 만드는 이성은 아니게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시선은 집 밖을 향하게 되고 그곳에서 나를 다시 여자로, 남자로 봐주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육십 대 중반의 여성과 칠십 대 후반의 남성이 만나 불꽃 같은 사랑을 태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두 분 모두 각자의 가정이 있었지만 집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그 짜릿한 전율을 서로에게서 발견한 것이지요. 특히 이 남성분의 이야기는 꽤나 충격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짠한 구석이 있습니다. 세월의 무게로 인해 자연스러운 기능이 어려워지자 그는 비뇨기과를 찾아가 의학의 힘을 빌리기로 결심합니다. 몸 안에 기계 장치를 삽입하여 사랑을 나누고 싶은 순간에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 젊은 시절처럼 기능이 작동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칠순이 넘은 나이에 사랑을 위해 몸에 칼을 대고 기계를 심는 그 절박한 심정을 말입니다. 두 사람은 그 기계적인 도움을 받아 뜨거운 밤을 보내고 나면 역설적이게도 집으로 돌아가서 배우자에게 더 너그러워지고 가정의 평화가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바깥에서 채워진 욕구가 집안에서의 결핍을 메워주는 기이한 균형이 이루어지는 셈이지요. 두 사람이 손가락을 걸며 죽을 때까지 만납시다라고 맹세했다는 대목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육체적 탐닉을 넘어선 어떤 영혼의 위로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물론 그들의 배우자가 이 사실을 안다면 피가 거꾸로 솟을 일이겠지만 그들만의 세상에서는 그것이 그토록 절절한 로맨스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도대체 어디서 만나 사랑을 키우는 것일까요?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익숙한 관계 속의 반전에 있습니다. 젊은 날처럼 나이트클럽이나 헌팅 포차를 기웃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의 불륜은 대부분 이미 알고 지내던 사이 혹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상 속에서 싹틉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진 그들은 동창회에 나가 옛 첫사랑을 우연히 마주치기도 하고, 건강을 위해 시작한 파크골프나 등산 동호회에서 땀을 흘리며 자연스레 스킨십을 나누기도 합니다. 혹은 동네 봉사활동 모임에서 함께 김장을 담그거나 청소를 하다가 눈이 맞기도 하지요. 직장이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난 그들에게는 이제 시간이라는 광활한 자유가 주어집니다. 남편도 아내도 각자의 취미생활을 하느라 바쁜 틈을 타 혹은 이미 각방을 쓴 지 오래되어 서로의 사생활에 간섭하지 않는 그 틈새를 비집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는 대화가 단절되고 서로를 투명인간 취급하는데, 동호회에서 만난 그 사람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내 옷차림을 칭찬해줍니다. 당신 오늘 참 멋지다. 그 색깔이 참 잘 어울려요. 라는 사소한 말 한마디가 메말라 있던 가슴에 단비처럼 내리고 그 틈으로 걷잡을 수 없는 감정이 자라나는 것이죠. 심지어 요즘은 부부 사이에서도 너도 나가서 애인 하나 만들어라. 나도 내 인생 즐길 테니 라며 쿨하다 못해 서늘한 농담을 주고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불륜에 대한 죄책감의 장벽이 예전보다 훨씬 낮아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육십 대 이후 불륜의 가장 큰 특징은 마치 진짜 부부처럼 생활한다는 점입니다. 젊은 사람들의 불륜이 스릴과 쾌락 위주라면 황혼의 불륜은 생활 밀착형에 가깝습니다. 은퇴 자금으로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가 있는 경우 아예 오피스텔을 하나 얻어서 두 집 살림을 차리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그곳은 그들만의 은신처이자 잃어버린 신혼을 다시 꿈꾸는 공간이 됩니다. 함께 장을 봐서 찌개를 끓여 먹고 빨래를 개고 티비를 보며 잠이 드는 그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불륜 상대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남들이 보면 영락없이 금슬 좋은 노부부로 착각할 만큼 그들은 늘 붙어 다닙니다. 등산복을 맞춰 입고 산에 오르고 맛집을 찾아다니며 인증샷을 찍고 서로의 자녀 결혼 문제나 손주 육아에 대한 고민까지 상담합니다. 만남의 기간도 짧게 끝나지 않습니다. 삼 년, 오 년, 길게는 십 년 넘게 관계를 지속하며 사실상 정서적인 배우자의 자리를 그 사람이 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진짜 배우자에게 불륜 사실이 발각되었을 때 그들은 오히려 당당합니다. 내가 이 나이에 내 돈 쓰고 내 시간 써서 사랑하겠다라는데 뭐가 문제냐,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라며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잃을 게 없다는 태도, 혹은 이제야 찾은 내 행복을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뒤늦은 사춘기 같은 반항심이 그들을 더욱 대담하게 만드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키데일리티비를 통해 전해드린 이 이야기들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진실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남의 일 같지 않은 서늘한 현실일 수도 있겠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요지경속이라는 옛 노래 가사가 귓가에 맴도는 듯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여전히 사랑을 갈구하고 누군가의 품을 그리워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본능이 누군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평생을 함께 해온 가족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방식이라면 우리는 그 사랑을 과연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노부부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분들이 지켜내는 가정의 가치가 있기에 우리 사회가 흔들림 없이 유지되는 것이겠지요. 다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그 견고한 댐, 어딘가에 생겨난 작은 균열들을 들여다보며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외로움을 타는 동물인지, 그리고 그 외로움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렀을 때 어떤 풍경이 펼쳐지는지를 반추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필요한 것은 어쩌면 새로운 이성과의 짜릿한 불륜이 아니라 지금 내 곁에 있는 늙고 병든 배우자의 손을 한 번 더 따뜻하게 잡아주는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쾌락은 순간이지만 신뢰와 의리는 영원히 남는 법이니까요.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생각거리를 던져주었기를 바라며 오키데일리티비는 다음 시간에도 우리네 인생사 희로애락이 담긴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진정한 사랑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